마음에 평정심을 가져라. 마음에 바람과 물결이 없으면 가는 곳마다 푸른 산과 푸른 물이다. 본성 속에 천지 자연이 만물을 만들어 성장하는 기운이 있으면 이르는 곳마다 물고기 뛰고 솔개가 난다. 마음을 비우면 어디서든 행복하다. 마음에 욕심이 있는 사람은 차가운 연못에도 물결이 끓어올라 자연에 묻혀 살아도 고요함을 보지 못하고, 마음이 비어있는 사람은 무더위 속에서도 서늘한 기운이 일어 시장 한복판에 살아도 시끄러움을 모른다. 마음이 밝아야 한다. 천성이 맑으면 배고플 때 먹고 목마를 때 마시면서 모두 심신을 편안하게 하지만, 마음이 어두우면 선을 말하고 게송을 읊더라도 모두 정신을 희롱하는 헛수고일 뿐이다. 마음이 넓으면 집착하지 않게 된다. 마음이 넓으면 만종도 질그릇 같고, 마음이 좁으면 머리칼 한 올도 수레바퀴와 같다. 아웅다웅 살아 무엇 하겠는가. 석화같이 빠른 빛 속에서 길고 짧음을 다툰들 그 세월이 얼마이며, 달팽이 뿔 위에서 자웅을 겨룬들 그 세계가 얼마나 크겠는가. 한가로움이 좋다. 명예를 자랑함은 명예에서 달아나는 것보다도 못하고, 일에 능숙한 것은 일을 줄여 한가로움보다도 못하다. 꽃은 떨어져도 마음은 한가하다. 옛 고승이 이르기를 대나무 그림자 섬돌을 쓸어도 티끌은 움직이지 않고 달빛이 못물을 뚫어도 물 위에는 흔적이 없다 하였다. 또 옛 선비가 이르기를 흐르는 물이 아무리 빨라도 주인은 고요하고 꽃은 떨어져도 마음은 스스로 한가하다 하였다. 항상 이러한 뜻을 가지고 사물을 본다면 몸과 마음이 얼마나 자유로울 것인가. 모든 것은 정신에 달려있다. 정신이 넉넉하면 배 이불을 덮고도 천지의 화평한 생기를 얻고, 입맛이 넉넉하면 명아주국의 밥을 먹고도 인생의 담백한 참맛을 안다. 정신과 육체를 맑게 하라. 산속에 사는 선비는 청빈하여 그윽한 맛이 저절로 풍기고, 들에서 일하는 농부는 소박하여 천진한 모습을 그대로 지니고 있다. 만약 몸을 시장의 거강꾼으로 떨어뜨린다면 차라리 구렁텅이에 빠져 죽더라도 정신과 육체가 맑은 것만 못하다. 마음에 없으면 저절로 가깝다.
선종에서는 배고프면 밥 먹고 피곤하면 잠잔다 했고, 시지에서는 눈앞의 경치를 평범한 말로 나타낸다 했다. 대개 아주 높은 것은 아주 낮은 것에 깃들고 지극히 어려운 것은 지극히 쉬운 것에서 나온다. 뜻이 있으면 오히려 멀고 마음에 없으면 저절로 가깝다. 자신을 제어하라. 백낙천이 말하기를 몸과 마음을 다 놓아버리고 자연에 맡기는 것이 제일이다. 또 조보지가 말하기를 마음과 몸을 잡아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고요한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제일이다라고 했다. 놓아버리면 넘쳐 미치광이가 될 것이고 잡아두면 메말라 생기가 없어진다. 오직 심신을 잘 가누기 위해서는 자루를 잡아 자꾸 놓는 것이 자유로워야 한다. 본성에 따라 자적하라. 무력에 얽매이면 인간의 삶이 애달픈 것임을 깨닫게 되고 본성에 따라 자적하면 인간의 삶이 즐거운 것임을 깨닫게 된다. 애달픈 것을 알면 세속의 욕망이 꺼질 것이고 즐거운 것을 알면 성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재능이 너무 많을 필요 없다. 낚시질이 즐거운 일이지만 오히려 살리고 죽이는 마음이 있고 바둑 장기가 맑은 놀이지만 승패를 다투는 마음이 있다. 보라, 일을 좋아하는 것은 일을 덜어내는 것만 못하고 재능이 많은 것은 무능하여 천진함만 못하다. 하늘과 땅 차이지만 다를 바 없다. 의로운 선비는 천승의 나라를 사양하고 탐욕스런 사람은 한 푼의 돈으로 다툰다. 인품이야 하늘과 땅의 차이지만 명예를 좋아함과 이익을 밝히는 것은 다를 것이 없다. 천자는 나라를 다스리기에 번뇌하고 거지는 음식을 얻기에 부르짖는다. 신분은 하늘과 땅의 차이지만 초조한 생각과 초조한 목소리는 다를 것이 없다. 은자의 맑은 흥취는 유유자적함에 있다. 술은 권하지 않음으로써 기쁨을 삼고 바둑은 다투지 않음으로써 이기는 것이며 피리는 구멍이 없음을 좋게 여기고 거문고는 줄이 없음을 고상하게 여기며 만남은 기약 없음을 참됨으로 삼고 손님은 마중과 배웅이 없음으로 편하다고 한다. 만약 한 번이라도 거칠에 이끌리고 형식에 얽매인다면 문득 속세의 고해에 떨어지고 만다. 깨달은 선비는 가는 곳마다 유유자적한다.
고요함을 즐기는 사람은 흰 구름과 그윽한 바위에서 도를 깨닫고 영화로움과 이욕을 쫓는 사람은 아름다운 노래와 기묘한 춤에서 피곤을 풀지만 깨달은 선비는 시끄러움과 고요함을 가리지 않으며 영화로움과 쇠퇴함이 없어 가는 곳마다 유유자적한다. 시끄러움 속에서 고요함을 찾아라. 고요함을 좋아하고 시끄러움을 싫어하는 사람은 사람을 피함으로써 고요함을 찾는다. 뜻이 사람 없음에 있으면 그것은 곧 자아에 집착하는 것이며 마음이 고요함에 집착하면 이것이 곧 움직임의 근본이 됨을 모르는 탓이다. 어찌 남과 나를 하나로 볼 수 있겠으며 움직임과 고요함을 둘 다 잊을 수 있겠는가. 술은 적당히 취하는 것이 좋다. 꽃은 반쯤 핀 것을 보고 술은 조금만 취하게 마시면 참다운 아름다움이 그 속에 있다. 꽃이 활짝 피고 술에 흠뻑 취하게 되면 도리어 추악한 지경에 이르게 되니 가득 찬 상태에 있는 이는 생각할 일이다. 욕심이 없으면 위기도 없다. 내가 영화를 바라지 않으니 이익과 복록의 달콤한 미끼와 근심이 없고 내가 나서기를 다투지 않으니 벼슬살이 위기에 두려움이 없다. 부하다고 마음 편한 것이 아니다. 많이 지닌 사람은 많이 잃게 되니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근심 없음만 못하고 높이 걷는 사람은 빨리 넘어지니 귀한 사람이 천한 사람의 편안함만 못하다. 물욕이 없다면 집착은 녹아 없어진다. 가슴 속에 반점의 무력도 없다면 집착은 이미 눈덩이가 화롯불에 녹고 얼음이 햇볕에 녹는 것과 같다. 눈앞에 한 조각의 밝은 마음이 있다면 언제나 달은 푸른 하늘에 있고 그림자는 물결에 있음을 볼 수가 있다. 욕심이 없으면 부족함이 없어진다. 좋은 차만 구하려 하지 않으면 차 주전자가 마르는 일이 없고 향기로운 술만 구하려 하지 않으면 술단지 또한 비는 일이 없다. 꾸밈 없는 거문고는 줄이 없어도 고르고 짧은 피리는 구멍이 없어도 항상 즐겁다. 세상에 물들지 말아라. 산나물은 가꾸지 않아도 스스로 자라고 들새는 기르지 않아도 스스로 살것만 그 맛은 모두 향기롭고 맑다. 사람도 세상의 법에 물들지 않으면 그 맛은 기원하게 다를 것이다. 살고자 함이 죽음의 원인이다.
병든 후에 건강이 보배임을 알고 전란 뒤에 평화가 복임을 아는 것은 선견지명이 아니다. 복을 바라는 것이 재앙의 근본이 되고 살고자 욕심내는 것이 죽음의 원인인 것을 안다면 그것이 뛰어난 식견이다. 천성대로 살면 인생이 편해진다. 농사짓는 시골의 늙은이는 닭고기와 막걸리 이야기에 기뻐하지만 큰 연애의 고급 요리는 물어봐도 알지 못하고 무명 두루마기와 배잠방이를 이야기하면 좋아하지만 고급 예복은 물어보아도 알지 못한다. 그것은 천성이 온전하고 욕망이 담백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인생 제일의 경지이다. 떠나야 할 때를 알아라. 피리 불고 노래하여 한창 흥이 무르익은 곳에서 옷깃을 떨치고 자리를 뜨는 것은 벼랑을 노니는 달인처럼 부러운 일이다. 시간이 다 지났는데 아직 밤길을 서성이는 것은 속된 선비가 몸을 고통의 세계에 담그는 것처럼 우스운 일이다.